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지텔프 선생님 정재현입니다. 자, 우리 11월 달 지텔프 시험을 이제 곧 볼 건데 반드시 적중 예상 문제 풀고 들어가야 되죠. 왜? 정말 많이 적중되니까. 정말 똑같이 나오는 문제가 많으니까. 그래서 업로드 됐다 말씀드리면서 어디 있어요, 자료가? 여기 소방단기 들어가셔서 교수님 부분에서 지텔프에서 자료, 여기 정재현 선생님 저 있죠. 여기 페이지에 들어오셔서 자료실에 가면 올려져 있어요. 꼭 다운받고 문제를 먼저 풀어보는 게 너무 중요해요. 알고 있죠? 자, 그래서 댓글 이벤트도 여러분 하고 있어요. 문제를 풀어보신 다음에 그 정답 A, B, C, D를 살짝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괜찮아. 진짜로. 진짜 괜찮아요. 댓글로 나 요거 정답했습니다. 정답 A, B, C, D를 남겨주시면 그분들 중에서 정말 고마운 마음을 담아서 지텔프 졸업 응원하는 마음을 담아서 두 명을 뽑아가지고 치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치킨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요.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정말로 적중이 많이 되고 있는데 알고 계시죠? 제가 10월 달에는 개인적인 일이 있어서 라이브 강의를 하지 못했어요. 대신에 자료는 올려드렸거든요. 그리고 정답 해설도 올려드렸는데 보고 들어가셨죠? 그래서 제가 9월하고 10월 거를 이제 비교하면서 보여드릴 건데요. 여기 10월에 시험이 두 번 있었잖아요. 10월 8일 기출입니다. 보면 since의 현재 완료인데 10월 라이브 자리에 똑같이 since의 현재 완료 정답이었어요. 그죠? Before 과거의 과완진 정답인데 당연히 우리가 여기 잡고 갔던 중요한 포인트 트렌드에서 before의 과거 이런 거 보이죠? 그죠? 다 잡고 갔었고 by 더하기 lunchtime 이런 것도 딱 보면서 by 더하기 미래 시점 얘기하면서 뭐죠? 미래 완료 진행 다 잡고 넘어갔던 부분이고요. 가정법도 너무 뻔하잖아. 맨날 were 제일 많이 나 90% 이상 이렇게 출제했는데 다 wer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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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출제가 됐었고, 그죠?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여기도 보면 실제 시험이 뭡니까? Had he not been 이렇게 나왔었어요. 첫 번째 시험이. 근데 우리 10월달 자료에 똑같이 had he not been 똑같이 나왔죠. 와, 이렇게까지 똑같이 나오는 거 사실 쉽지는 않은데 정말 똑같이 출제가 됐어요. 준동사도 뭐가 나올까 항상 두근두근입니다만 여기 avoid, finish, imagine이 우리가 다뤘던 라이브 강의에서 다뤘던 최근, 그죠? 여기 리스트에 다 있었고 그다음에 이것도 뭐 it to도 마찬가지로 여기 it to, 그죠? 여기 있고요. 그 다음에 be pp의 to부정사, intend to부정사, 형명 be pp, intend 다 보이죠? 정리하고 들어가야 돼요. 같이 문제 풀어봐야 돼요. 자, 관계사도 이게 사물일 때 컴마 있으면 보통 which고 컴마가 없으면 보통 that입니다라고 이렇게 잡아준 거. 그지? 요즘 트렌드가 이렇다 잡아준 거 그대로 출제가 실제 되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10월 22일에 그러면 준동사는 어떤지 보겠습니다. consider ing 나왔는데 똑같이 consider 여기 있죠. 그죠? 그 다음에 부정사도 마찬가지로 manage to, manage to, tend to 있고 명사 다음에 to부정사, 형명 be pp to부정사 다 우리 정리해서 요렇게만 알아도 모든 여섯 문제를 다 풀 수 있는 형태였어요. 자, 동사 원형 정답인 문제도 advise, suggest 뭐 너무 당연한 거죠. 그죠? 이렇게 출제가 그대로 되고 있더라. 자, 그 다음에 해석해야 되는 문제도 우리가 10월 달에 드렸던 문제 똑같이 can이 정답이었는데 can be 요거 보이죠? can be 똑같이 be 나와서 can 정답으로 해석하는 문제마저도 똑같이 적중됐어요. 그래서 정재현 선생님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것일까? 해석하는 문제는 우리가 얘기하는 이 정도만 외우면 충분했던 얘들 중에서 출제가 되고 있다. 그죠? 그래서 같이 준비한 여기 지텔프 적중 예상 문제 같이 풀고, 아니, 물론 혼자 푸셔야 되지. 혼자 풀고 그다음에 같이 포인트 정리하고 트렌드 정리하고 시험장에 들어가야 되겠다. 들어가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것이다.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고 말씀드립니다. 자, 그러면 언제냐? 이번은 시간이 좀 달라요. 보통 수요일 날 하는데 목요일에 합니다. 목요일이고 보통 7시에 하는데 8시에 합니다. 그래서 11월 2일 목요일 시험 직전이에요. 오후 8시 이땐 다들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라이브에 오시면 정말 또 많은 선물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라이브에 꼭 오셔서 서로 커뮤니케이션 하면서 힘도 막 주고 받으면서 그렇게 포인트 얻어 가시면 좋겠습니다. 화이팅! 공부 열심히 하다가 그날 만나요. 기다릴 거예요.